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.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티비.
티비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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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약간 다크서클 내려오신 거 보이시나요, 지금?
어, 자, 저도 힘듭니다.
아, 살짝 피곤해요. <laughs> 어, 당 떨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재산 분할 과정에서 결정되어야 할 것, 그 시리즈 중에 마지막이고요.
네.
상속재산의 분배 형태를 결정해야 됩니다. 이 분배, 분배 형태의 결정이 이 상속재산 분할 과정의 복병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힘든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다 뭐 구체적 상속분 뭐 이렇게 다 따져가지고 이제 비율 이렇게 나왔는데, 이 분배 형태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판이 그냥 협의가 뒤집히는 경우도 있고요.
네. 그치. 헉.
기껏 일 심 판결을 이제 받았는데, 아, 분배 형태가 마음에 안 들어 해가지고 한, 항고심 재항고심 가는 경우도 있어요.
네.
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
네.
피상속인이 재산이 백억이고 예를 들어서 아들과 딸 이렇게 막 소송을 해가지고 법원에서 구체적 상속분의 비율이 예를 들어서 오십오 대 사십오다 라고 결정을 하면 오십오억 대 사십오도 그냥 인출해서 가져가면 돼요.
음. 네. 음.
그런데 피상속인 재산 가치가 백억이긴 한데 이 백억이 어떻게 구성됐냐? 지방에 있는 토지 여섯 필지, 아파트, 상속 예금, 비상장 주식 이십억 뭐 이렇게 다양한 포트폴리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보죠.
아. 아, 맞네. 그걸 생각을 못했구나. 아. 네. 어떡해요?
그러면 이거 분배 형태를 다 결정해 줘야 돼요.
하나하나 다요?
어, 하나하나. 일단 토지만 보겠습니다.
네.
토지만. 제일 간단한 방법은 다 그냥 경매로 넘겨버려가지고 경매 대금을 뭐 나누는 거예요.
비율로?
비율 나누는 거예요.
네.
그런데 이게 유찰이 되다 보면은 이게 형편없는 가격으로 떨어집니다.
아.
그러니까 다들 경매는 좀, 좀 싫어하세요.
그쵸. 아, 그럴 수 있다.
음, 그렇죠.
네.
그러면은 이 지분 비율로 일단 공유를 해놓는 거예요. 오십오 대 사십오 이런 식으로 각 부동산을 다 오십오 대 사십오로 다 지분 비율 백분의 오십오, 백분의 사십오로 갈아두는 거예요.
아, 다 걸어두는 거구나.
지금 당장 편한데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팔리고, 내가 만일 어려워서 내 지분에 대출 받고 싶어요.
네. 네.
은행에서는요, 다른 공유자의 동의를 받아보라고 합니다. 보통은. 그런 문제도 생기고, 또 제가 오십오 대 사십오라 그랬어요.
아. 네.
과반수 지분권자죠.
그쵸.
오십오니까 제가 독단적으로 사용과 수익을 결정할 수 있어요.
네.
누구 임대료를 드릴 것이냐, 여기서 무슨 장사를 할 것인가를 오십오가 결정을 해요.
음. 아.
그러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수익의 사십오를 매달 정산해줘야 돼요.
아, 진짜.
안 하면 소송 들어와요. 그러면 재산세 제대로 투명히 했네, 왜 이 지물포집을 했냐, 나 이 비용은 아니다, 막 이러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.
아. 야.
분쟁이 끊이지가 않아.
어떡해.
그래서 세 번째 방법은 아예 제가 오십오고 사십오잖아요.
네. 네.
토지의 사십오를 제가 매수해버리는 거예요. 그냥 싹 사와버리는 거예요. 그것도 가능해. 시세 감정해가지고.
아, 아. 아, 근데 그게 좀 깔끔할 수도 있겠다.
깔끔하죠. 내가 지금 현찰, 내가 지금 실탄이 있다.
네.
그럼 사오는 거예요.
탈이 없겠네.
그러면 이제 시세 감정에서 그 가격으로 사오면 되니까.
어. 네.
문제는 내가 돈이 없을 때는 어떡하지?
아, 그, 아유, 진짜. 아유, 그냥 기다려야지 뭐.
그런 문제들이 생깁니다.
아유.
그 자금 여력이 되면 대금 정산하는 게 제일 깔끔해요. 그냥 사와버리는 거예요.
그쵸. 아, 그게 마음 편하겠다.
예. 또 토지가 여섯 필지다. 그러면 A, B, C, D 뭐 쭉 있으면은 A는 내가 갖고 B는 네가 갖고 이게 각각 세 개씩 나눠 갖고, 그리고 가치가 똑같지 않을 테니까 누가 더 많이 갖는 사람이 그, 그 차익만큼 돈을 정산해 주는 방법도 있을 거고.
네. 음. 음.
다음은 비상장 회사 주식입니다. 이게 가, 어, 이게 가장 골치 아파요.
주식. 아, 이, 이거 피 터지겠다.
혹시 아나운서님 비상장 주식회사 그 지분 거래해 보신 적 있나요?
네. 아니요?
그렇죠. 그걸 거래하고 있다는 사람 보신 적 있어요?
아니요?
이 마켓이 따로 있긴 해요.
아, 그래요?
비상장 주식 마켓이 따로 있긴 한데 거래가 거의 안 돼요.
오. 그러니까 난 처음 들어보네?
네, 거래가 안 된다가 게다가 이게 가족 기업이거나 피상속인이 일 인 회사였으면 이거는 그냥 거래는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
없어.
누가 그 어느 이름도 알지 못하는 회사의 주식을 사고 팔겠어요.
어. 당연하죠.
그렇죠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. 그 상속재산 분할은 아닌데 유류분 소송에서 아버지가 자기 재산을 다 회사로 만든 다음에 회사 지분을 아들한테 줬어요.
아. 네. 네.
그러면 아들은 지분을 받은 거죠.
네.
그 부동산이 아니라 지분을 받은 거예요.
네.
그러면 이제 딸들이 유류분 소송을 하겠죠.
그쵸.
지분을 다 받아갔으니까.
나눠달라고.
그럼 유류분은 원물반환 원칙이기 때문에 내가 돈을 받고 싶어도 내가 아니 난 지분으로 가져가라 그러면 끝이에요.
음.
자, 그럼 딸은 지분을 가져갔죠.
음. 네.
근데 이게 거래가 안 돼요. 그래서 문제는 거예요. 나는 지분을 받았는데 한 주당 주식 가치는 감정, 회계 감정하면 주식 가치가 나온단 말이에요.
뭐야?
난 일단 재산을 취득한 거예요.
네. 그쵸.
세금 나오죠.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압류당했다.
어머.
유류분 소송을 안 했으면은 내 집 멀쩡했을 텐데, 그리고 주식은 물납 안 돼요.
어머. 뭐야?
주, 국가에서 이 세금으로 지분 안 가져가요.
근데 어떻게 해요, 그럼 이럴 때?
어쩔 수 없이 자기 집 경매로 내놔야죠.
안 받는 게 낫네, 그러면.
어, 그걸 변호사 미리 얘기해 줬어야 돼요. 비상장 주식회사가 이렇게 상속재산에 껴있으면 진짜 골치 아픈 게 뭐예요.
어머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딸은 어떻게 해서라도 내, 나는 지분 대신 다른 걸 받고 싶잖아요.
구슬려야지. 네. 네.
그럼 내, 내가 지분을 일부 포기하더라도 다른 재산으로 좀 그 달라는 유인이 생기고요. 반대로 오빠 입장에서는 그걸 카드로 삼을 수 있겠죠. 어, 너, 너 지분 안 받는 대신 내가 그럼 다시 실질 재산을 줄 테니까 네가 받은, 네가 받은 상속분 좀 깎자 뭐 이렇게.
음흠. 음. 음. 딜을 해야지, 뭐.
그걸 이 재판 과정 어, 딜을 해야 돼. 해, 안 그러면 고집 부려서 딸이 그거 다 받잖아요.
네.
딸은 세금만 내고 큰일 날 수 있어요.
어. 그러네.
그래서 이렇게 상속재산을 구성하는 재산이 다양할 경우에는요.
어.
상속재산, 각 상속재산마다 생각하는 주관적 가치가 다 달라요. 미래 가치라든지 지금 내가 당장 필요하냐 아니냐, 또 여기에 누가 살고 있느냐 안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고, 그 재산의 분배 형태 그렇게 엄청나게 중요해지는 거예요.
음. 맞아. 그쵸. 그쵸. 아, 그러네.
이걸 결정하는 과정이 굉장히 지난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미리 이 상속재산 분쟁을 겪기 전에 베스트 시나리오랑 worst 시나리오랑 내가 여기서 뭐 할까 플랜을 짜놔야 돼요.
네. 음, 와.
무엇을 카드로 던질 것인가? 내가 그럼 이거는 어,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뭘까지 내주, 내, 내놓을 수 있는가? 이걸 다 미리 변호사랑 얘기하셔야 됩니다.
음.
그냥 들어가셨다는 진짜 낭패 보세요.
그래서 저희 이제 영상 보시고 혹시 이런 상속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 게 있으시면 오 변호사님 뭐 믿을만 하시잖아요.
네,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.
예, 연락처도 물어보는 사람들도 꽤 많이 늘어났고 저희 회사로 또 상담 전화도 많이 온다면서요.
네. 네네. 어, 그럼요. 예, 오고 있습니다. 네.
뿌듯합니다. 네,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
예. 구독.
안녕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